삼십오 세 여자 환자분이셨고요. 수술 전 상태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사십오 도 광대가 좀 발달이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마른 체형이심에서도 불구하고 좀 얼굴이 좀 옆으로 넓어 보이고 굴곡이 좀 느껴졌었고요. 턱끝 쪽은 좀 넓고 펑퍼짐한 반면에, 어, 오른쪽으로 턱끝이 조금 치우쳐서 약간의 비대칭이 좀 느껴지신 분이셨습니다. 어, 약간 탄력이 떨어져서 처짐을 좀 걱정하시긴 하셨는데 나중에 뭐 리프팅 가능성까지 설명을 드린 상태로 수술을, 어, 진행을 하였습니다. 수술 전 계획은, 어, 두피 절개나 구리드네로 절개를 통해서 광대를 축소하되 전체적으로 오른쪽 광대가 좀 컸기 때문에 오른쪽을 좀 더 많이 축소할 걸 계획을 하였고요. 턱끝은 폭을 좀 줄이면서 전체적으로 우측으로 좀 치우쳐 있어서 왼쪽으로 이동할 거를 계획을 하였습니다. 길이도 좀 긴 편이었기 때문에 높이를 오, 사, 오 밀리미터 정도 축소할 걸 계획하였고, 거기에 맞춰서 어, 옆에 사각, 귀밑각을 좀 어느 정도 남기면서 옆 라인을 길게 절골할 걸 계획하였습니다. 수술 전후 CT 사진을 보면은, 어, 턱끝 높이를 줄이고, 어, 폭을 십이 밀리미터 정도 줄이면서 턱끝을 조금 왼쪽으로 이동시켜서 중심을 좀 잡아주는 느낌을 화-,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거기에 맞춰서 이 차 각이 발생하지 않도록 뒤에 각이 있는 부분부터 앞쪽 부분까지를 길게 연결해서 없앴습니다. 어, 뒷부분 각은 좀 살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곡선 형태보다는 조금 직선 형태에 가깝게 옆에 라인을 정리를 하였고요. 광대는 두피 절개를 통한 자연유착법으로 수술을 하되, 어, 양쪽 다 사십오 도와 옆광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수술을 진행을 하였습니다. 실제 광대는 양쪽 다 사 밀리미터 정도씩을 함몰을 시켜서 전체적으로 좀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었고, 사각턱도 오 밀리미터 가이드를 사용해서 충분한 양의 옆에 라인을 없앴습니다. 턱끝은 오른쪽을 조금 더 많이 없애고 왼쪽을 좀 적게 없애면서 높이를 사 밀리미터 축소시켜서 왼쪽으로 이동시키고 중심을 잡아주는 쪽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였고요. 수술 전후 이제 본인 사진들을 보게 되면은 수술 전에 좀 많이 발달되어 있던 광대 부분이 뭐 시간이 경과할수록 좀 더 부드러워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, 턱 끝쪽도 이전보다 좀 슬림해지면서 약간 길이가 축소되고 좀 더 부드러워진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전보다는 옆에 각이 있는 부분도 훨씬 부드러워져서 좀 더 인상이 강해 보였던 느낌이 훨씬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바뀌어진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이제 광대와 턱을 수술하게 되면 어느 정도 약간의 입체감이 생기기 때문에 볼이 꺼져 보이고, 어, 조금 더 이렇게 강한 인상을 줬던 게 좀 더 부드럽고 뭐 여성스러운 인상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분은 이제 향후에 울세라 같은 하이프 리프팅을 좀 두 차례 정도 시행을 하긴 했었는데, 그래도 수술 전 기-, 걱정했던 것만큼의 처짐이 많이 발생하진 않았고, 그 뒤로도 관리를만 받으시면서, 어, 충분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만족해하고 계신 환자분이십니다.